본 영상은 유료 광고를 0.1%조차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꿀. 꿀 있다. 꿀 바베큐 만들어 봐야지. 배가 고프단 말이야. 어이? 이게 나올 수 있다고? 생존에 필요한 음식이군. 만들어 봐야 되겠어. 프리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음식은 라이프 애프터에서 나오는 꿀 바베큐입니다. 재료는 고기 그리고 아카시아 꿀입니다. 이 재료로 꿀 바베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시죠. 뿅! 꿀 바베큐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고기와 아카시아 꿀, 그리고 저희 집이 오븐이 없기 때문에 에어프라이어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일단 살짝 좀 치울게요. 자, 이제 꿀을 발라야 하기 때문에 장갑을 하나 준비를 하고 꿀을 발라줄 겁니다. 마구잡이로요. 여기에 꿀을 사정없이 발라줄 겁니다. 그리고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한쪽 면만 일단 발라주는 걸로. <laughs> 맛있을까? 이건 나도 <laughs> 알 수가 없다. 이게 과연. 근데 꿀이 타지는 않겠지? 세 개 다 넣을까? 근데 되게 잘 나왔다. 이거 한번 뒤집어 볼까? 꿀이 좀 흐르네. 그냥 렌지로 하겠다.
와우.
이 끝이 좀 타네. 야생의 맛이 좀 느껴집니다. 짜잔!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시식 한번 해볼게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맛있어. 이 꿀이 살짝 탄 느낌이 오히려 약간 불맛처럼 뭔가 좀 살아있는 듯한 느낌? 계속 좀 먹어볼게요.
달콤하면서 약간 겉은 약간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진짜 그런 고기가 되었습니다. 이거 먹고 체력이랑 건강 수치 그리고 포만감이 와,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갈쏠 준비됐습니다. 장작피기 채광 벌목 한번 먹어봐. 응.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맛있어. 생각보다 맛있지? 생각보다 맛있다니까?
약간 제육볶음에 매운맛 빠졌을 때 그 느낌도 살짝 들고.
그치, 겉이 좀 바삭한 게 맛있지 않아? 그리고 과하지 않게 달아.
음.
이게 삼겹살 그 지방이랑 같이 빠지면서 과한 단맛이 좀 빠졌어요. 근데 저는 조금 더 달게 먹고 싶어서 꿀 좀 더 넣고 먹어볼게요. 약간 요렇게, 약간 요런 비주얼이 있더라고요. 먹어보겠습니다. 꿀과 고기의 조합이 나쁘지가 않고 정말 맛있어. 되게 신선한 느낌인데? 자, 이번 요리는 대만족! 여러분들도 집에 에어프라이어가 있다면 꿀이랑 삼겹살, 고기에 그냥 꿀만 발라서 그냥 에어프라이어에 넣으면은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도 쉽게 집에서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음식은 대만족! 맛있다. 자, 이번에 만들어 볼 음식은 꼬치구이입니다. 재료로는 고기, 그리고 야생에서 따온 것 같은 방울토마토입니다. 그러면 만들러 가볼까요? 뿅! 고기 꼬치를 제가 꼬치가 없어서 젓가락으로 만들어 볼 텐데요. 여러분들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잘 안 되는데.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자, 얼핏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은 고기 꼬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이렇게. 야생에서는 흔한 일이죠. 그럴듯한데 근데. 짜잔! 보이십니까? 자, 에어프라이기에 넣어 보겠습니다. 들어가잖아. 해봤어. 근데 아쉽게도 여기가 터졌어. 아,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좀 아쉬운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기 고기 간이 안 돼 있어서 제가 소금 간 좀 조금만 할게요. 고기랑 이렇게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laughs> 아, 이것도 나쁘지 않다. 굳이 소금 간을 안 해도 그 방울토마토가 좀 구우니까 약간 단맛이 좀 나거든요. 그러면서 이 고기에 느끼한 맛을 좀 잡아주네. 그리고 약간 진짜 이거 보이시죠? 약간 탄 것 같은 이런 게 향이 실제로 그런 불향은 나진 않지만 비주얼적으로는 진짜 야생에서 구워 먹는 그런 꼬치구이랑 전혀 다를 손색이 없습니다. 뭐 말로 해서 뭐 하겠어. 장견님 드셔보세요. 맛있지? <laughs> 맛있다니까? 여러분 이거 정말 저희가 뻥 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아, 이게 되게 신기하네 이게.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이런 맛이 나오지?
아, 진짜 딱 바베큐 구이 그런 맛이야.
진짜 바베큐를 이렇게 그냥 기대 안 하고 만든 것들이 이렇게 연이어서 맛있을 수가 있나? 여러분 대박입니다. 싹 비웠습니다. 자, 여러분 집에서 간단하게 친구들 오거나 그럴 때 꼬치구이 대접하고 싶잖아요. 아, 별 다를 거 없습니다. 그냥 마트에서 고기 산 다음에 방울토마토랑, 물론 이거는 좀 별론 것 같아요. 이런 거 말고 그 꼬치 파는 거 따로 사셔서 거기에다가 그냥 꽂으신 다음에 에어프라이어로 놔두면 됩니다. 15분, 저희가 한 5분씩 뒤집었거든요. 5분마다 한 번씩 뒤집으면서 하면은 정말 맛있는 꼬치구이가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라이프 애프터 음식 만들기를 끝내겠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 이렇게 끓어넘치네.